2024 LCK 서머 2주차 마지막 경기인 한화생명과 KT롤스터의 맞대결에서 한화생명이 2대0 완승을 거두고 3연승을 질주했습니다. 개막 3연패를 당하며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어 보이던 KT롤스터. 패배할 때마다 피드백하고 티어 정리 다시 하겠다고 말한 만큼 이번에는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많았지만 자비 없는 동부학살자 한화생명 앞에서 바뀐 모습을 보여주지도 못하고 끝없는 지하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1세트부터 경기력이 심각했습니다. 미드에서는 BDD가 전혀 반응도 못하고 피넛의 갱킹에 당해버리고 말았고, 표식의 자이라는 자신의 정글 캠프에서 걸어가다가 끊겨버리는 어이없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으며, top에서는 퍼펙트가 계속해서 다이브 압박을 당하며 킬을 내주는 안타까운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터져버린 경기를 어떻게든 한타로 풀어보려고 했지만 제대로 힘 한번 못 써보고 후퇴하다가 제카의 트타에게 몰살 당하고 말았으며, 무려 25분 만에 본진까지 털어버린 한화생명이 첫 세트를 선취합니다. 2세트는 1세트보다 더 빠르게 경기가 끝나버렸습니다. 11분경 유충교전에서 승리를 거둔 한화생명. 이후 bottom에서 제카의 요네가 BDD를 솔로 킬내며 미드 균형이 완전히 박살나버립니다.
뭔 일이죠?
누군가 쓰러져 있어요.
네. 아니 저 BDD 아니에요? 네. 그리고
KT롤스터는 14분경 전령을 먹고 빠지는 딜라이트를 살려보내는 실수까지 범하며 스스로 무너졌고, 괴물로 성장한 제카의 요네가 계속해서 킬을 만들어내며 경기 내내 KT를 학살합니다. 멘탈 나간 KT는 허무하게 죽는 상황이 계속되며 경기를 지켜보던 시청자들을 안타깝게 만들었으며, 다시 한번 뒤로 밀려나기 급급한 KT를 제대로 요리한 한화생명이 지난 경기에서 젠지가 세웠던 최단 경기 기록을 경신하며 24분 7초 만에 경기를 끝내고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KT롤스터가 우려했던 개막 4연패를 당하며 리그 꼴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단독 12자리를 수성했습니다. 서머 초반 일정이 쉽지 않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KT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 내용을 봤을 때는 일정만의 문제라고 보기에는 의문이라는 평가가 이어졌으며, KT처럼 빡빡했던 초반 대진을 3승 1패로 마감한 디플러스 기아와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BDD의 경기력이 무너지면서 게임 구도가 아예 박살이 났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제카에게 털렸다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1, 2세트 내내 미드 주도권을 완전히 뺏기고 말았으며, 첫 경기 광동전부터 제기되었던 경기력에 대한 우려가 전혀 고쳐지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패배 지분 90%가 BDD에게 있었다며 미드가 무너지면서 구도가 완전히 망가지고 말았으며, 미드가 저렇게 플레이하면 정글이 캐니언이라도 힘들 것 같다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또한 칸나, 드레드, BDD, 고스트, 에포트를 영입하며 베테랑 위주로 팀을 꾸렸지만 하위권을 맴돌았던 2022 시즌 농심 레드포스가 떠오른다며 네임밸류 있는 선수들 미스테리한 경기력이 현재 KT롤스터의 모습과 똑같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강동훈 감독은 현재 선수단이 여러가지를 준비하고 있으며 스크림에서 좋은 부분을 찾았지만 경기력이 좋지 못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경기력 부진은 한 가지만의 문제는 아니며 연패가 중요하다기보다는 팀을 정상화시키고 좋은 경기력이 나오게 하는 게 중요하며 그렇게만 하면 승리가 따라오기에 정신 차리고 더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베릴 선수는 1주차에 이길 수 있는 경기가 있었는데 그때 이기지 못한 게 너무 아쉬우며 연습 과정에서는 경기력이 잘 나왔는데 오늘은 그러지 못했다며 아쉽다고 얘기했습니다.
1승이 간절한 KT롤스터의 다음 상대는 함께 전패를 기록 중인 OK저축은행 브리온. 전패 탈출을 위한 두 팀의 멸망전에서 과연 누가 승리를 거두게 될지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KT롤스터를 빠른 속도로 잡아내며 3연승을 질주한 한화생명은 개막 첫 경기에서 디플러스 기아에게 당한 패배를 잊고 경기력이 빠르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제카의 활약이 고무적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폼을 계속 유지한다면 서머 시즌 진짜 기대해볼 만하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제카 선수는 KT가 언제 잘할지 모르는 팀이라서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2대0으로 이겨서 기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피넛 선수는 KT라는 폭탄이 언제 터질지 몰라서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안 터져서 다행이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상대인 젠지가 도라에몽 주머니처럼 너무 많은 픽들이 나와서 까다롭지만 준비할 시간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잘 준비해서 이겨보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